아들을 며느리에게 빼앗긴 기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육십 대 주부입니다. 저에게는 하나뿐인 아들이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다정하고 속 깊은 아이였어요. 바쁜 남편 대신 저와 많은 시간을 보내며 자랐고, 대학을 가고 사회에 나가서도 하루 한 번은 꼭 연락하며 안부를 묻는 다정한 아들이었죠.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부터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 듭니다. 얼마 전 아들이 결혼 후 처음으로 생일을 맞았어요. 저는 당연히 엄마랑 같이 밥 먹자 할 줄 알았죠. 그래서 며칠 전부터 아들이 좋아하는 갈비찜이랑 잡채를 준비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아들에게 전화를 했더니, 아, 엄마, 오늘 저녁은 힘들 것 같아요. 와이프랑 둘이 저녁 먹기로 했어요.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 점심이라도 같이 먹자 했더니, 오전에 장도 보고 집안일도 좀 해야 해서 주말에 볼까? 결혼 전 같았으면 엄마가 갈비찜 해줬다는 말 한마디에 바로 달려왔을 텐데, 이젠 제 생일상보다 아내와의 식사가 더 중요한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. 더 속상했던 건 그 주말에 만났을 때였어요. 아들이 오랜만에 집에 와서 저녁을 먹는데 갑자기 며느리한테 전화가 왔어요. 아들이 전화를 받더니, 어, 자기. 응, 나도 보고 싶어. 밥 먹고 바로 갈게. 그 말을 듣는 순간 괜히 서운한 마음이 들어서 하루쯤 자고 가라고 했어요. 그런데 아들이 머뭇거리더니, 아니야, 집에 가야지. 자기 혼자 있으면 심심할 거야. 그리고는 밥을 다 먹자마자 부랴부랴 가더라고요. 저는 뒷정리를 하면서 혼자 밥상을 바라봤어요. 예전 같았으면 늦게까지 티비도 같이 보고 차도 한 잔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을 텐데, 이제는 아들의 하루가 아들의 마음이 저보다 며느리에게 더 기울어 있는 것 같아 서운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. 며느리를 미워하는 건 아닙니다. 착하고 싹싹한 아이고 아들에게 좋은 사람이니까 결혼도 허락했죠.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가끔은 아들을 빼앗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마치 제 품에서 떠나버린 것 같은 기분이랄까요. 이런 감정 저만 느끼는 걸까요? 아들 가진 엄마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일일까요? 하지만 이렇게 허전한 마음을 어떻게 달래야 할지 모르겠어요. 혹시 저처럼 아들을 결혼시킨 후 비슷한 감정을 느끼신 분이 있다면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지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